우리 이 시간 서로 인사 나누겠습니다. 우리 오늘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하고 우리 서로 인사 나누겠습니다. 예, 이천십팔 년 송구영신예배, 먼저 하나님 앞에 예배로 영광 올려드리시는 우리 성도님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이천십팔 년 우리 신승교회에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입니다. 창세기 십칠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 제목은 너는 완전하라, 언약을 이루시리라 라고 제목을 정했습니다. 먼저 일 절에서 이 절에는 하나님 앞에 완전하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 일 절에서 이 절까지 같이 큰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아브람이 구십구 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사이에 두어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하리라 하시니. 아멘. 하나님께서 아브람이 구십구 세 때에 이 아브람에게 나타나셨습니다. 아브람에게 팔십육 세 때에 나타나셨고 십삼 년이 지난 구십구 세 때에 여호와께서 나타나셔서 말씀하시기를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전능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람에게 전능하신 하나님을 이미 여러 번 보여주셨습니다. 아브라함이 애굽으로 가서 지낼 때에 그의 아내 사라가 아름다워서 그를 바로 왕이 아내로 삼았을 때에 아브라함은 그 아내 사라를 자기의 누이라고 속이고 바로 왕에게 보냈을 때 하나님께서는 바로에게 바로와 그의 집안에 재앙을 내리시면서 전능하신 하나님이 아브람과 같이 하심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또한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나라 간의 전쟁으로 인해서 소돔 나라가 패배를 하고 조카 롯이 잡혀갔을 때에도 아브라함이 집에서 길리던 삼백십팔 인의 용사를 데리고 여러 나라의 연합군과 싸워서 모든 나라들을 다 물리치고 노략물을 가지고 자기 조카 롯을 구원해서 오는 하나님의 큰 역사가 아브라함에게 일어났습니다. 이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이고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심을 그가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에게 언약을 하셨습니다. 아브라함아, 하늘의 별을 보아라. 너의 자손, 너의 씨로부터 너의 자손이 하늘의 별과 같이 셀 수 없도록 많게 하시, 하겠다라고 하나님께서는 두 번이나 아브라함에게 언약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방법을 기다리지 못했습니다. 그가 하나님의 언약은 받았지만 하나님이 이루실 것을 믿고서 하나님의 방법을 기다려야 되는데 그만 사람의 생각으로 자기 아내 사라가 나는 이제 경수가 끊어졌고 생리적인 현상이 멈췄기 때문에 도저히 나를 통해서는 아이를 낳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내 몸종 하갈을 당신에게 보낼 테니 하갈을 통해서라도 당신의 씨, 우리 집안의 씨를 유지해야 됩니다라는 사라의 말을 듣고 이 아브라함은 하갈을 자기의 아내로 맞이해서 하갈과 동침을 하였고 아들 이스마엘을 낳게 되었습니다. 이 아브라함은 하갈을 자기의 아내로 맞이한 것은 육신의 마음보다는 하나님이 분명 언약은 하셨는데 언약하신 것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내 아내 사라를 통해서는 절대 이루어질 수 없을 거라고 아브라함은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드리고자 마음이었지만 그의 방법이 잘못되어서 하갈을 맞이했고 하갈을 통해 아들을 낳았지만 하나님은 그때부터 십삼 년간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지 않으시고 아브라함을 떠나시고 아브라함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지 않으셨습니다.
이 아브라함은 아무리 목적이 좋아도 그의 방법이 잘못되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목적이 하나님을 향한 목적이라도 방법이 사람의 방법이 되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드릴 수 없음을 오늘 이 시간 꼭 깨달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목적도 하나님의 방법으로, 우리의 방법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해야지만 모든 하나님의 언약이 완전하게 이루어질 줄을 믿으시고 목적과 방법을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모든 것을 행하시는 우리 신승교회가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브라함은 사라의 경수가 끊어졌지만 하나님이 분명 언약하셨기 때문에 언약하신 대로 이루어질 줄로 믿고서 그는 끝까지 믿음으로 기다려야 됐습니다. 하지만 사람의 생각으로 하나님의 뜻은 이루어 드려야 되겠고, 그러면 방법이 무엇인가 생각하다가 결국 사라의 권고를 받고 하갈과 동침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진노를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오늘 우리들도 하나님의 언약하신 말씀이 이 교회에 있는 줄로 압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이사야 이 장 이 절에서 사 절을 통해서 우리 신승교회와 언약하셨고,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은 이 교회에 영원히 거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반드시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드린다 해서 혹 하나님 앞에 완전하지 못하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사람의 방법과 사람의 생각으로 모든 일을 해결하려 하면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어 드릴 수 없음을 오늘 이 시간 꼭 깨달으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브라함은 인본주의로 할 때 결국 집안의 화평이 깨졌습니다. 사라와 하갈이 싸우게 되었고 집안의 화평이 깨졌고 결국엔 팔십육 세 때에 이스마엘을 낳았지만 그 이후로 구십구 세 때까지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떠나 계셨고 아브라함에게 은혜를 주시지 않았습니다.
오늘 우리도 언약하신 말씀이 있는데 그 말씀을 사람의 방법으로 이루어 드리려 하면 결국에는 화평이 깨지고 하나님의 은혜가 사라짐을 오늘 이 시간 꼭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는 전능한 하나님 앞에 완전하게 서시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꼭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완전해질 때에 하나님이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도 하나님께서는 이 아브라함에게 다시 나타나셔서 언약을 확인시켜 주십니다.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말씀하시기를 이 절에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사이에 두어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하리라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아직도 나와 너 사이에 언약한 그 언약이 있다. 그 언약을 두고서 다시 너에게 확인시켜 주마. 사람의 방법을 찾지 말고 전능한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앞에 완전해라. 그러면 너와의 한 그 언약을 반드시 이루어 주리라 라고 아브라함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찾지 않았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지 못했고 하나님 앞에 행한 것이 없지만 하나님께서 먼저 나타나셔서 아브라함에게 다시 언약을 확인시켜 주시고 나와 너 사이에 이 언약이 있다. 이 언약대로 이루어 주마라고 약속해 주시면서 다시 한번 언약을 확인시켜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 신승교회도 우리에게 나타나셔서 우리에게 언약하신 말씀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부족하고 우리는 연약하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또 찾아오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나와 너희들 사이, 나와 신승교회 사이에 언약한 언약의 말씀이 여전히 있다. 그 언약대로 내가 이루어 주마 하시면서 우리에게 확인시켜 주시는 줄을 믿고서 우리 언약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 앞에 완전하게 서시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삼 절에서 육 절은 언약의 축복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삼 절에서 육 절까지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아브람이 엎드렸더니 하나님이 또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보라, 내 언약이 너와 함께 있으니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지라. 이제 후로는 네 이름을 아브람이라 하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너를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함이니라. 내가 너로 심히 번성하게 하리니 내가 네게서 민족들이 나게 하며 왕들이 네게로부터 나오리라. 아멘. 먼저는 삼 절과 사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언약이 있음을 말씀해 주십니다. 아브라함이 엎드릴 때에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보라, 내 언약이 너와 함께 있으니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이 말씀은 내 언약은 너희들을 떠난 적이 없다. 너희들이 완전하게 서지 못하고 아브라함 네가 그 언약을 믿지 못하고 사람의 방법을 찾아갔기 때문이지 나의 언약은 너와 항상 함께 있었느니라. 그 언약을 다시 확인시켜주고 언약대로 이루어 주리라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 신승교회도 하나님의 언약은 항상 떠나지 않고 우리 교회 위에 항상 임하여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은 항상 있었는데 단지 우리가 그 언약을 믿지 못하고 답답하고 낙심되고 힘들다 해서 하나님 앞에 완전하게 서지 못하고 사람의 수단과 방법으로 사람의 방법을 찾아 나아갔기 때문에 하나님의 언약이 이루어지지 않았던 것을 오늘 우리는 깨달아야 되겠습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언약을 믿으시고 그 언약은 한시라도 우리를 떠난 적이 없고 그 언약은 계속해서 신승교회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 성도들에게 이루어 주실 하나님의 언약이심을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시기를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하시겠다고 사 절에서 오 절에 말씀해 주십니다. 보라, 내 언약이 너와 함께 있으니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지라. 이제 후로는 네 이름을 아브람이라 하지 말고 아브라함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너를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함이니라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이 아브람을 아브라함이라고 이름을 바꾸어 주셨습니다. 이름은 그 사람의 인격입니다. 이름을 바꾸어 주셨다는 것은 아브라함의 인격을 바꾸셔서 열국의 아비가 되게 하시고 아브라함 자신도 살고 자신을 통하여 많은 민족들이 살아날 것을 약속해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신승교회도 하나님께서 이 언약의 말씀을 믿기만 하면 우리의 인격을 바꾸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모난 인격, 삐죽삐죽한 인격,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하고 완전하게 서지 못하는 그 인격들을 다 바꾸셔서 칼이 변하여 보습이 되게 하시고 창이 변하여 낫이 되게 하시고 사랑으로 충만한 교회, 화평의 동산이 되게 하셔서 이 교회가 인격이 완전히 변하여서 하나님 쓰시기에 합당한 귀한 교회로, 귀한 성도님들로 하나님 역사해 주실 줄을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인격을 완전히 바꾸셔서 새 사람이 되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람이 되게 하시고 우리를 만드셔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이 복의 근원이 되게 하시고 믿음의 조상이 되게 하신 것처럼 우리 신승교회를 복의 근원이 되게 하시고 믿음의 조상이 되게 하셔서 이 교회를 통하여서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도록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또한 둘째로 번성하게 하시겠다고 육 절에 약속해 주셨습니다. 육 절을 보면 내가 너로 심히 번성하게 하리니 내가 네게서 민족들이 나게 하며 왕들이 네게로부터 나오리라. 이 아브라함을 번성하게 하시는데 먼저는 민족들이 아브라함에게서 나게 하겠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우리 각자에게 생명의 역사가 충만하게 하셔서 우리 영이 살게 하시고 우리 심령 가운데 은혜가 임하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셔서 영적 생명의 역사가 진리와 영감을 통해 일어나도록 우리 가운데 역사해 주신다고 약속해 주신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또한 교회적으로는 우리 교회 가운데 영적 생명의 자녀가 많이 모여들게 하셔서 만방이 모여오게 하시고 많은 주의 자녀들이 이 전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찬송하고 기뻐하고 많은 영광을 올려드리는 하나님의 전이 되도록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를 크게 하시겠다, 많은 민족이 나게 하시겠다 하신 것처럼 우리 영적 생명의 역사로 충만한 교회, 만방이 모여오는 교회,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되는 교회가 반드시 되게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이것을 믿으시고 믿음으로 언약의 말씀을 믿고 나아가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왕들이 내게도, 내게로부터 나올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우리가 왕들처럼 뛰어나게 하시고 우리가 존귀함을 받게 하시고 어디를 가든 이기게 하시고 하나님이 도와주시겠다는 뜻입니다. 또한 교회적으로는 여호와의 전에 산이 되게 하셔서 모든 산 위에 굳게 서게 하시고 작은 산 위에 뛰어나게 하시면서 이 신승교회를 온전히 높여주시고 세워주실 것을 우리에게 약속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 신승교회를 통하여서 왕들이 나오게 하시는 것처럼 뛰어나게 하시고 여호와의 전에 산이 되게 하실 것을 우리 믿고 감사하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칠 절에는 영원한 언약을 삼겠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칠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및 네 대대 후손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아멘. 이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시기를 내 언약을 나와 아브라함 너 그리고 너의 후손 대대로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의 하나님, 너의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 신승교회에 언약하신 말씀은 누구 한 명을 통해 언약하신 것이 아니라, 누구에게만 주신 언약이 아니라 우리 신승교회 전체에게 약속해 주신 언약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그 말씀은 예전의 성도, 현재의 성도, 앞으로 미래의 이 제단에 올 성도들에게 동일하게 언약하시고 영원한 언약을 삼으셔서 우리 가운데 역사해 주실 변치 않을 신실한 하나님의 언약임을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 되어 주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예전 과거의 하나님, 현재의 하나님, 또 앞으로의 하나님이 되어 주시고 영원한 하나님이 되어 주셔서 하나님의 언약은 영원할 줄을 우리에게 믿고 감사하라고 이 말씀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언약을 믿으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언약은 영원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입니다. 영원히 우리의 하나님이 되셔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고 언약하신 말씀대로 이 교회를 세우시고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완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불신앙, 육적 신앙으로 치우쳤던 것들, 의심하고 걱정하고 근심했던 것들, 낙심하고 포기했던 것들, 이제는 우리 회개하고 다시 일어서서 완전하게 하나님 앞에 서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이 천지 만물을 만드셨습니다. 생명의 근원이 되어주시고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나옴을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고 생리적인 현상 모든 것이 막혔어도 하나님이 하시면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 하나님을 믿는 것이 우리가 완전하게 행하는 것입니다. 조금의 의심도 없이 하나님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능력을 믿습니다. 우리가 사람의 방법을 간구하지 않아도 하나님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고 완전하게 믿을 때에, 우리가 완전해질 때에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우리 가운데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우리가 상상할 수 없습니다.
이제 하나님이 하실 일을 기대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짐작조차 할 수 없는 새 일을 우리 가운데 언약하신 대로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믿으시고 하나님 앞에 완전하게 서서 하나님의 언약을 말씀을 믿고 나아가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각자 개인적으로 언약의 말씀이 있을 겁니다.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주셨고 말씀을 듣는 가운데 혹 하나님 앞에 울부짖는 가운데 각자 개인적으로 언약해 주신 말씀들이 있습니다. 사람의 근심 걱정으로 두려워하지 마시고 언약의 말씀 이루어 주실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완전하게 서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적으로는 이사야 이 장 말씀을 언약해 주셨고 이사야 육십 장 말씀을 우리에게 언약해 주셨는데 전능하신 하나님은 반드시 이루실 것을 믿으시고 믿음으로 완전하게 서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말씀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주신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날마다 읽으시면서 하나님 앞에 완전하게 서시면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대로 반드시 이루어 주실 것을 믿으시고 믿음으로 완전하게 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말씀 생각하면서 통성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